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2022년도 11월 고2 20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괜찮았습니까? 오케이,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요게 이제 주제 제목 요지예요. 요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자, 먼저 necessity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건 그냥 필요성이라는 뜻밖에 없어요. 괜찮았습니까? 그냥 필요성이야. 근데 어떤 필요성이냐면, 자, 가로칠게. Obvious assessment element라고 했습니다. 자, element라는 단어를 모르면 얘는 요소라는 얘기거든. 어떤 요소, 그러니까 component의 의미가 있어. 쓸게요. Component의 의미가 있습니다. 괜찮았습니까? Assessment는 평가야. 아까 평가 요소의 필요성이란 얘기야. 괜찮았습니까? 간단하지? 별거 어려운 거 없어. 그러니까 평가 요소의 필요성이라는 얘기야. 근데 뭐 하는 것을 위해서, 색깔 바꿔볼게. For the trust. 그러니까 신뢰를 위해서 분명한 평가 요소의 필요성이라는 거지. 괜찮았습니까? 그러니까 조금만 다시 생각하면 내가 어떤 in an organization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조직 안에서 무언가를 하고 싶고 무언가가 있잖아? 그러면은 명확한 평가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했습니까? 뭐 그게 뭐 시험이 될 수도 있고 뭐도 될 수 있고 그 뭐가 뭔지 모르겠죠? 근데 그런 평가 요소들이 있어야지 신뢰를 쌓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야, 학교 기관에서도 평가 요소가 뭐가 있죠? 기본적으로 크게 두 가지가 있죠. 그게 뭐야? 수행이랑 시험이 있겠죠. 지필고사가 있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요 단어는 지금 가로 하이라이트 치고 좀 알고 가셔야 돼요. 뭐냐면 obvious는 분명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괜찮았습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clear라는 형용사가 있겠지. 명백한. 그다음에 또 apparent. 이거는 고등학생으로서 수험생으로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단어야. Apparent라는 단어. Evident라는 단어. Evident라는 단어. 됐습니까? 왜 내가 단어를 강조하냐면 이번에도 그렇고 저번에도 그렇고 항상 아이들이 똑같이 얘기해. "선생님, 내용은 이해 갔는데 시험에서 솔직히 어휘 때문에 조금 부족했어요. 어휘가 좀 모르는 단어 있었어요라고 얘기가 나와. 맞아? 물론 니네 반에서도 나왔고 다른 반에서도 나왔었단 말이야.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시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만질 수 없는 것은 신뢰를 해, 안 해? 신뢰를 못 하지. 근데 만질 수 있는 건 신뢰를 하자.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거. 그치? 그게 tangible이야. 이해했습니까? 그럼 intangible은 그 모양이 없는, 형체가 없는, 신뢰할 수 없는 이런 뜻이 되겠죠? 그 써드릴게요. Tangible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manifest는 하도 많이 해가지고 우리 아마 그냥 외웠을 거예요. 근데 manifest, obvious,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있죠? Explicit라는 단어 있죠. 됐습니까? 이 정도는 거의 그냥 우리가 그냥 항상 거의 외웠던 단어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의심을 하는 거에 반대는 뭐야? 의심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그건 뭐야? 의심이 없는 거지. 그러면 우리 뭐 있어? Undoubtful이라는 단어가 있어. Doubt. Undoubtful. 됐습니까?
그래서 undoubted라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 애매모호할 때 뭐라 그래? ambiguous라는 단어 쓰지. ambiguous라는 단어를 쓴단 말이야. 근데 이건 애매모호한 거지만 애매모호하지 않을 때 우리가 unambiguous라는 단어를 써요. 괜찮았습니까? 그 다음에 요 단어는 제가 색깔 바꿀게요. 그리고 별표 칠게요. 어떤 단어냐면 perspicuous라는 단어인데 이거는 무조건 외워줬으면 좋겠어요. 자, perspicuous라는 단어는 요 단어는 반드시 외워줬으면 좋겠습니다. 요 단어가 하나 더 있는데 우리가 가끔씩 transparent라는 단어 이제 투명한 거 있지. 네 그 맨 겉표지 투명하자, 그치? 투명하니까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일 때는 우리가 명백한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transparent라는 단어 쓸게요. transparent라는 단어를 씁니다. 별표 두 개. 괜찮았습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단어는 알고 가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obvious라는 단어가 나오면 동의어로 clear, apparent, evident, tangible, manifest 다 똑같은 말이다. 그 다음에 explicit. 근데 여기서 반드시 추가적으로 우리 고3들이 알아줘야 되는 단어가 뭐냐? perspicuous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명백한 거야. 괜찮았어요? 요 단어는 제가 의도적으로 색깔을 바꿔서 써봤습니다. 반드시 암기하셔야 됩니다. 괜찮았습니까? 다시 한번 내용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러면 자, 어떤 in organization, 어떤 조직 안에서 신뢰라는 것을 위해서, 신뢰를 쌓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 바로 분명한 평가 요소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괜찮았습니까? 요것도 옆에 보시면 메모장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시면 돼요. 여기다가 어떤 신뢰를 받기 위해서, 어떤 조직 안에서 신뢰를 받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는 거야? 평가 요소가 필요합니다. 요렇게만 써도 너희들이 나중에 뭐 시간이 지나서 보더라도 바로 머릿속에서 쓸 수가 있잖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좀 짧지만 규동이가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조직의 성공에 필수적인 신뢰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구성원들에 대한 평가 요소가 명확해야 한다.
아우, 감사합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자, clarity라고 했습니다. clarity는 명백함. 자, 위에 잠깐 볼까? 아까 전에 clear라는 형용사에서 유래된 거야. 거의 비슷하게 생겼지, 그치? clarity 하면 맞아? 자, 봐봐. 그래서 여기서 명백함이야. 여기서 보면 명확성이라고 표시를 했어요. In an organization이라고 했고요. 괜찮았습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넘어갈게요. 잘 봐. 잘 봐. 자, keeps everyone. 자, 근데 이거 별표 찍기 첫 번째 문장. 자, 선생님, 선생님 있잖아요. 선생님, 여기 keep이라는 단어 한 번만 볼게요. 자, keep이라는 단어가 있고 목적어 있고 ing 있으면 막다, 금지하다는 시리즈 아닌가요? 제발 부탁인데 개소리 좀 하지 마세요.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요? 물론 keep이라는 단어가 inhibit라는 단어랑, 그치? Block이라는 단어랑 ban이라는 단어가 똑같아. 하지만 그건 어떤 경우에만 keep 목적어 from ing야. 이해갔습니까? 이거 from이 있어, 없어? 없지. 얘 생략이 될 수 없는 전치사 요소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유지시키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고, 이거 자, 이쁘게 좀 바꿀게요. 잠깐만.
여기 보시면 목적어, 그 다음에 얘는 목적격 보어로 봐야 돼요. 얘랑 얘랑 능동의 관계. 그러니까 keep이라는 단어는 문법 잠깐만 갈게요. 무조건 ing밖에 못 오고요. keep이라는 단어는 목적어 다음에 ing 올 수 있고요. keep이라는 단어는 목적어 from ing 문장 구조가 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괜찮았어요? 여기까지 이해 갔습니까? 계속 한번 가볼게. 자, 그래서 조직 안에서의 명확성은 모든 사람들이 keep working이라고 했습니다. 일할 수 있게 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in은 accord라고 해서 가로칠게. 자, accord라는 단어는 뭐 선생님 Accord 일본 자동차 이름 아닙니까? 어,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근데 우리가 어떤 뜻이 있냐면 accord는 합의 일치라는 말이 있어. 여기 밑에 보시면 해석이 잘 돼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합의 일치라는 말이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쓸 거냐면 아, 참, accord의 반대말은, 일치의 반대말은 discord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아, discord라는 단어가 있어요. discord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괜찮았습니까? 아, CORD, 예, 맞아요. 자, discord는 불일치가 되는 거고요. accord는 일치가 되는 거야. 근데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시험에서 동의어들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면 그게 더 어렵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볼게. Accord라는 단어랑 sympathy라는 단어가 똑같은 말이야. 그리고 또 harmony라는 단어도 맞아요. Harmony. Harmony. 아이고. 하머니가 아니라 harmony, mony. 됐습니까? Harmony라는 단어랑 똑같은 말이야. 괜찮았습니까? 그리고 accord랑 concord도 똑같은 말이다. 써드릴게요. Concord랑 똑같은 말이야. 조금 더 쉬운 거는 agreement라는 단어도 있어. Agreement라는 단어도 있어. 자, 그러면 잘 봐. 내가 왜 동의어가 더 어렵냐고 하냐면, 자, accord랑 discord는 누가 봐도 병신이 아닌 이상 똑같아, 아니, 달라, 안 달라? 다르지. 그치? 반대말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시험에 안 나온다고. 만약에 시험에 나오면 이건 개꿀이야. 무조건 너한테 점수를 주는 거야. 맞아? 근데 sympathy와 harmony와 concord, agreement 좀 완전 다르지. 근데 이런 게 나오면 얘는 답이 아니야? 답이 아니지. 왜? 틀리지가 않았으니까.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동의어를 더 힘쓰란 얘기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쫙 단어 깔아준 거고. 이해갔습니까? 그리고 내가 파란색으로 표시한 거는 아주 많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obvious 명백하냐, perspicuous라는 단어는 무조건 외우셔 놓으라고 했습니다. 나중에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괜찮았습니까? 한번 계속 한번 가볼게. 자, 조직 안에서의 명확성은 모든 사람들이 조화롭게 일하도록 유지시킨대. 여기까지 이해 갔어? 별거 없지? 자, 그 다음에 문장 완전히 끊어야 돼. 아예 색깔 바꿔볼까, 이번에? 그리고 energize라고 했습니다. 이해하십니까? Energize라는 게 뭐야? 뭐 활력을 준다. 뭐, 막 energize 동사죠? 이해하십니까? 무엇을 energize 하게 하냐면 key leadership, 어우, 잠깐만. 하이라이트 이걸로 치면 안 되죠? 자, key leadership component라고 있어요. 목적어요. 잠깐만. Component라는 단어를 또 본 적이 있어? 위로 좀 올라가 볼게. Component는 뭐의 동의어였어? 방금 전에 element의 동의어였어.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element는 말 그대로 그냥 간단한 거야. 그냥 요소란 뜻이야. 여기 요소. 아까 전에 뭘로 표현했어? Element로 표현했어. 이번엔 뭘로 표현했어? Component로 표현했어. 근데 key leadership component니까 핵심적인 리더십 요소의 활력을 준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괜찮았습니까? 그리고 또 가로쳐야 돼. 무엇처럼? 뭐뭐 듯이 trust and transparency라고 했습니다. 자, 신뢰라고 하는 것과 그다음에 transparency. 근데 transparency는 아까 비슷하게 본 단어가 있어. 그게 뭐야? 내가 하이라이트 중에서도, 아, 색깔 중에서도 파란색으로 친 거 있지. transparent. 이해 갔습니까? 이게 뭐야? 투명하게 보이는 거야. 투명하게 보이면 항상 신뢰성이 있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trust와 transparency는 완전히 똑같다라는 표현이야. 마치 apparent, 뭐, clear, apparent, evident, tangible, manifest, explicit, undoubted, unambiguous 다 똑같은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동의어에 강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반의어는 너무 뻔하거든. 왜? accord의 반대말은 discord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런 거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해석만 다시 한번 가볼게요. 조직 안에서의 투명성은 자, 조화롭게 모든 사람들 일하게 유지시킨다. 그러면 이것도 이해를 못 하겠으면 제발 부탁인데 어떻게 하냐면 옆에 뭐 하고 있어? 놀고 있잖아. 야, 신뢰는 조직 안에서 평가 요소다. 이런 거잖아. 그치? 이것도 마찬가지야. 명확성이라고 하는 것은 모두를 어떻게 한다? 일하게 만다. 어떻게 일하게? 조화롭게 일하게 만듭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명확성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리고 또 뭐 한다고 그랬어? energize라고 했잖아. 그래서 어때? 힘을 준대. 무엇에 활력을 준다라는 거야? 바로 리더십 요소에. 그 다음에 리더십 요소에도 활력을 줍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예를 들면 뭐야? 신뢰라든지 아니면 투명성. 이해 갔습니까? 괜찮았어요? 요렇게 간단하게 메모 처리하면 돼요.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o matter who, 아이고, 색깔 바꿀게요. 자, no matter who가 있고요. 그 다음에 no matter what이 있습니다. 괜찮았습니까? 그럼 이거는 whoever, whatever로만 바꾸면 되는 거야. 진짜 별거 없지. 괜찮았습니까? 그리고 여기서는 anyone who나 anything that 따위는 못 바꿔. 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부사절이니까. 괜찮았습니까? 선생님 이거 말고 왜 딴 걸 못 바꿔요? 알고 싶어요. 아, 알 생각도 하지 마세요. 짜증나니까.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being 같은 것은요, 항상 생각하세요. 얘는 없어도 된다. 그냥 해석하는데 좀 불편하다. 됐습니까? 그 다음 is assessed라고 했어. 자, no matter who is assessed, 누가 평가를 받든지 간에, 그 다음 무엇이 평가를 받든지 간에 in your organization, 너희 조직 안에서, 너희 조직은 특별히 어디겠니? 니네 학교 고등학교가 되겠지. 너희 고등학교에서 누가 평가를 받든지 간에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그럼 또 색깔 바꿔볼게. 자, what they are being assessed on 여기까지 갈게. 여기서부터 얘가 주어입니다. 괜찮았습니까? 얘 또 가로 동그라미 찍었다 버릴게요. 자, 그들이 그리고 what 같은 경우는 반드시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 on 다음에 목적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괜찮았습니까? 자, 그들이 평가받는 것은 이라는 뜻이야. 그들이 평가받는 것은 must be clear. 잠깐만. 명백해야만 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괜찮았습니까? 그런데 진짜 진짜 학교 선생님이 보너스를 주려고 얘를 만약에 unclear라고 했어. 그럼 얘는 뭐야? 반드시 같은 말이 아니지. 반대말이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clear의 동의어는 뭐가 있는데? 잠깐만 올라갈게. clear, apparent, evident, tangible, manifest, explicit, undoubted, unambiguous, 그 다음에 transparent, 그 다음에 perspicuous라는 것까지 내가 외우라고 했죠. 됐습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이거 틀려보면 진짜 병신 중에 병신입니다. 괜찮았습니까? 한 단어만 더 쓸게. 우리 obstruct라는 단어 들어본 적 있지? 그게 방해물이라는 뜻이잖아. 그치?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어떤 단어가 있냐면 obscurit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얘도 방해되는 이란 뜻이 있어. 괜찮았습니까? 그래서 unclear랑 obscurity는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얘는 나오면 반대말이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괜찮았습니까? 오케이. 자, 문장 끊을게요. 자, 사람들은요. be aware of라고 했습니다. be aware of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know야, know. 알다. 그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라는 뜻이야. 그것이라는 건 뭔데? 무엇을 평가받는지. 그치? 그들이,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문장이야. 그치? 그들이 평가받는 거. 그쵸? 평가받는 거를 알아야만 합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 내용을 좀 더 쉽게 이해해 볼게. 자, 이건 어차피 우리가 모의고사로 이 부교재로서 쓰고 있지만 어차피 내신용이기 때문에 좀 자세하게 한번 가볼게요. 자, 사람들은요, 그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자, 뭘, 근데 참, 진짜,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봐봐. 사람들은 평가받는 걸 알아야 되는데, 야, 니네 이번에 수행평가도 보고 지필 시험도 보는데 무엇을 평가받는지 모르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혼란이 온단 말이야. 그치? 첫 번째, 그래서 사람들은 알아야 됩니다. 모르면 써, 여기다가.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사람들은 평가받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두 번째, 자, 그들이 평가받는 것은 명백해야 됩니다. 야, 니네 수행평가인데 수행평가 주제도 모르고 제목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면 돼, 안 돼? 절대 안 되지. 명백해야 된다는 얘기야. 어떤 조직에서든지 말이죠. 괜찮았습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if절이니까 그냥 이걸로 갈게요. 자, 그 다음 거 볼게. 자, 만약에 하이라이트 칠게요. 잘 봐. individuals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잠깐만 이렇게 갈게요. 자, 만약에 개개인이, 근데 어떤 개개인이냐면 in your organization, 만약에 너희 조직에서 어떤 개개인이 평가받는다면 무엇 없이 평가받냐면 knowing, 아는 거 없이 what they are being assessed on이라고 해서 또 문장 끊을게. 당연히 얘는 없어져도 돼요. 괜찮았습니까? Without ing. 아는 것 없이. 네 조직에서 누군가가 그들이 뭘 평가받는지를 몰라. 그리고 평가를 받아. 이해하십니까? 자, 그러면 무엇에 대해 평가받는지 알지 못한 채로 평가받는 그것은, 그러니까 내가 평가를 받는데 이게 뭘 갖고 평가하는 거야?
바로 위에 문장이죠? 내가 뭘 갖고 평가받는 거야? 그게 뭐야? 그것은 야기시킨다라는 얘기야. 무엇을 야기시킨다라는 얘기야? 불신을 야기시킨대. 이해왔습니까? 선생님, 저는 이렇게 해서 냈는데 왜 저는 점수가 이렇고 얘는 이렇게 했는데 왜 그런 거예요? 제가 문장도 길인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평가 기준이 뭐예요? 라고 불신이 생겨 안 생겨? 준성아. 생기겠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리고 it can cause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잠깐만 하이라이트 또 칠게요. 색깔 바꿔서 그것은 야기시키고 움직이게 한대요. 괜찮았습니까? 근데 move away라고 하는 거야. 자, 그 평가 그렇게 내가 왜 이딴 식으로 평가를 받았지? 나는 어떻게 평가하는지 모르겠는데 바로 그것은 바로 불신을 야기시키고 그 다음에 너의 조직을 어떻게 하냐면 move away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멀어지게 한대. move away니까 멀어지는 거야. 괜찮았습니까? 무엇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거야? 바로 clarity, 명확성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조직이 너무 신뢰가 안 가. 그럼 또 하나만 쓸게. 아까 전에는 clear라는 단어를 썼지. 여기 잠깐 위로 한번 올라와 볼까? Unclear라는 단어를 썼네. 그쵸? 반대말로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리고 clear는 동의어가 이거 있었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얘는 그냥 명사형이니까 clarity가 명확성이야. 됐습니까? 그러면은 얘는 뭐가 되겠어? 아유, 잠깐만요. 얘는 뭐가 되겠어? 저기 명확하지가 않으니까 unclear가 되겠지. 얘는 반대말이 되는 거야. 됐습니까? 한 번만 더 쓸게. 또 뭐와 또 아까 전에 장애물 같은 거 있지. 뭐 방해물. 그래서 obscurity, curity, obscurity도 마찬가지입니다. 괜찮습니까? 얘도 명사 버전이 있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 your organization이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재미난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표시가 돼 있어. 그럼 여기 뭐가 또 생략될 수 있냐면 뭐 in order라든지 뭐 so as라든지 여기는 확실하게 부사적 용법으로 써줬으니까. 자, to be productive라고 했습니다. 괜찮았습니까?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지금 여러 개가 있으니까. 자, 먼저 뭐 하기 위해서는 하이라이트 칠게요. Productive, cohesive and successful 이라고 했습니다. 문장 완전히 끊을게요, 이번에. 자, 그래서 생산적이고 그 다음에 cohesive는 결합력 있는 이란 뜻이 되는 거야. 괜찮았습니까? Be cohesive, be productive, 그 다음 be successful. 그리고 결합력이 있기 위해서 응집력이라고 하죠. 성공하기 위해서 생산력이 있기 위해서 너의 조직을 위해서는 trust, 바로 무엇이? 바로 신뢰라고 하는 게 is essential, 중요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이해갔습니까? Vital이라는 단어 쓸게요. Vital. 됐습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괜찮았습니까? 알아도 옆에다가 노트 정리 너의 언어로 했어요. 내가 모든 걸 다 해줄 수는 없어. 됐습니까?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ailure to라고 했습니다. To have. 근데 우리가 요것도 좀 알아두면 좋아요. 우리가 fail to 동사 원형이 있듯이 우리가 failure to 동사 원형도 있어요. 그럼 당연히 얘는 얘를 꾸며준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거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얘는 주어 자리에 왔으니까요. 괜찮았습니까? 그래서 have trust라고 했습니다. 얘는 동사, 얘는 목적어가 되겠죠. 됐습니까? In your, 아이고, sorry. 다시 in your organization이라고 했습니다. 너희 조직에서 그래서 신뢰를 갖는 것을 실패하는 것은 이란, 그러니까 불신이란 얘기. 한마디로 불신이야. 이해했습니까? distrust가 있어. 자, 그것은요, 가질 거래. Will have a effect on이라고 해서 하이라이트 칠게요. Have a effect on이라고 했습니다. 괜찮았습니까? 그러면 우리 예전에도 한번 배웠었어. 내신이니까 좀 자세하게 갈게. 아이고. 내신이니까 자세하게 갈게. 잘 봐. 자, have a, 이건 on이겠지. Effect on이 뭐 impact라든지 아니면 influence랑 똑같다고 얘기를 했어. 내가 요 세 개는. 그치? 됐습니까? 근데 얘 한 단어가 뭐랑도 똑같냐면 affect랑도 똑같다고 얘기했었던. 그치? 이해 갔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또 해석할 수가 있냐면 negatively affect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괜찮았습니까? negatively affect로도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왜냐면 얘는 명사 버전이니까. 괜찮았어요? 자, 그러니까 불신은 부정적인 효과를 갖고 온대. 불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부정적인 효과를 갖고 오냐면 바로 결과에 부정적인 효과를 갖고 온대. 괜찮았습니까? Of any assessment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그 평가의 결과는 불신이 있으면 부정적인 결과를 갖고 올 수밖에 없습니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신뢰를 할 수가 없는 거야. 내가 예를 들어서 이번에 수행을 뭐 20점 만점에 10점을 받았어. 근데 평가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 불신이 있어. 그러면 그 결과에 여러분들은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 같아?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 같아? 당연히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것은이라고 했습니다. 그것. 자, 그것이라고 하는 건 뭐야? 불신을 갖는 거. 위에 조금만 위로 올라갈게. 바로 요거 그대로 받은 거야. 한마디로 불신입니다. 불신. 됐습니까? 자, 불신은 잠깐만 무엇을 할 거냐면 자, significantly라고 했어. 그럼 상당히 그냥 뭐 뜻깊게 뭐 이런데 상당히 매우라는 뜻이 있어. 그냥 매우. 자, 야, 불신은 hinder라고 했습니다. Hinder는 아까 전에 얘기했네. 방해하다라는 뜻이야. 자, hinder는 불신은 방해할 거래. 무엇을? 성장을 방해할 거래. 어디의 성장이야? 너의 조직의 성장을 방해할 거래. 조금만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여기서 학교에서 이 hinder라는 시험 단어지를 갖고 장난칠 수밖에 없습니다. 괜찮았어요? 일단 hinder는 방해하는 거야. 우리가 아까 전에도 뭐 keep, inhibit, 뭐 그 저기 뭐야 block, ban 뭐 이런 단어 있었지. 그래서 다 써드릴게요. 다 외우세요.
Hinder는 첫 번째로 블락하는 거야. 막는 거야. 이해했습니까? 그 다음 또 뭐 있어? obstruct 있어. 방금 전에 했던 거 obstruct. 그 다음 또 뭐 있어? 뭐 stop도 있어. 그 다음에 미군들이 많이 쓰는 거죠. halt라는 단어. 멈추게 하다, 뭐 방해시키다, 뭐 이런 뜻이야. 제한을 두다도 마찬가지야. 이해했습니까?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야. prevent라는 단어가 있는데 prevent도 예방하다라는 뜻인데 이것도 금지시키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도 있어? Defeat라는 단어도 있어. 그 다음 뭐 제한 같은 거 할 때 뭐 restrict라는 단어, restrict. 어떤 무언가를 제한하고 한계점을 때, limit 할 때, restrict 할 때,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단어 prohibit라는 단어가 있어. prohibit 나면 바로 그냥 재상아 뭐가 나와야 되냐면 inhibit, 그렇지, inhibit. 뭐 hold back도 마찬가지죠. hold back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거 별표 가지고 hamper라는 단어 이거 많이 나오더라고요, 수능에서. hamper 됐습니까? 그 다음에 deter도 있겠죠. deter도 금지시키다라는 얘기야. 이해하십니까? 그리고 방해하는 거니까 또 가장 기본적인 단어 뭐 있어? interfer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또 뭐가 있어? interrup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건 아주 중학교 단어니까 이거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고요. 괜찮았습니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